안녕하세요. 뜨개공장 공장장 콩지입니다. 오늘은 새우뜨기를 이용해서 마스크 스트랩을 만들어 봤는데요. 끈하면 또 새우뜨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때가 때이니만큼 마스크 스트랩 뜨기에 새우뜨기 끈이 빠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또 콩지 나름대로 열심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저기 선물도 할 겸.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실을 이용해서 떠볼 텐데요. 먼저 이 아이는 카토나, 이렇게 살짝 실크 같은 은은한 광택이 있는 면사라고 했죠. 그래서 이 아이를 사용해 주시는데 바늘은 모사용 코바늘 3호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자수실을 이용해 줬는데요. 이번에는 배색을 하지 않고 쭉 단색으로 떠줄 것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 복합사라고 하는데요. 이 아이를 이용해서 떠주면 이렇게 마치 배색을 한 것처럼 아주 아주 화려하고 예쁜 끈을 뜰 수가 있습니다. 자, 한 가닥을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한 가닥의 실인데 색상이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죠. 핑크도 보시면 그리고 그린, 이 아이도 참 멋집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단색으로 떠주셔도 되고, 그리고 바늘은 이렇게 모사용 코바늘 2호를 사용해 주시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한 타리를 가지면 빠듯하게 딱 한 줄이 나오는데요. 길이가 50이 살짝 안 되는 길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어린이용으로 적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물론 어른들도 큰 문제는 없지만 아무튼 길이가 넉넉하지는 않다는 거, 하지만 너무 예쁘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연결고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이렇게 오링이 달린 핸드폰 줄을 사용해 주시는데 물론 이렇게 머리만 있는 아이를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두 가지 모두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이 살짝 다르기 때문에. 자, 그럼 지금부터 새우뜨기를 배워볼 텐데요. 먼저 이 아이들은 실이 너무 가늘기 때문에 코가 잘 보이는 두꺼운 실로 먼저 배워보도록 하고, 이어서 카토나와 자수실로도 느낌이 어떤지 각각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새우뜨기를 떠주시는데요. 먼저 매듭을 만들고 사슬을 하나, 둘, 두 코를 떠줍니다. 자, 그리고 맨 아래 사슬 한 가닥에 바늘을 넣어서 여기서 짧은뜨기를 해주신 다음에 이 아이를 살짝 돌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제일 아래에 있는 이 한 가닥에 바늘을 넣어서 역시 여기서 짧은뜨기. 자, 그리고 계속해서 돌려가면서 떠주시는데요. 자, 이번에는 두 가닥이 나타났죠? 자, 이 두 가닥에 바늘을 넣어서 역시 짧은뜨기. 그리고 지금부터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두 가닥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돌려서 이 두 가닥에 계속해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역시 두 가닥이 나타났죠? 돌려서 두 가닥에 바늘을 넣어서 여기서 짧은뜨기 역시 두 가닥 돌려준 다음에 두 가닥에 바늘을 넣어서 여기서 짧은뜨기 계속해서 반복해줍니다. 당겨서 짧은뜨기, 당겨서 짧은뜨기. 자, 이런 식으로 원하는 길이만큼 계속해서 떠주시면 됩니다. 자, 마무리는 빼뜨기로 이렇게 해주시면 새우뜨기가 완성이 됩니다. 보시면 조직이 상당히 독특하죠? 이 아이는 살짝 납작한 형태를 하고 있고 모양은 앞뒤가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우뜨기 하는 방법 배워봤고요. 자, 이번에는 카토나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또 보겠는데요. 바늘은 3호입니다. 그래서 매듭을 만들고 사슬이 하나, 둘, 그리고 한 가닥에 짧은뜨기 돌려서 한 가닥에 짧은뜨기, 그리고 지금부터는 두 가닥에 이렇게 떠주신 다음 마지막은 빼뜨기로 마무리.
자, 이렇게 해서 약 50cm 정도 떠주신 다음에 이렇게 실끝의 여유는 나중에 고리를 연결할 때 써야 되기 때문에 약 10cm에서 한 뼘 정도 남겨두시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자수실을 이용해서도 한번 떠보겠는데요. 바늘은 무사용 코바늘 2호를 준비를 해주시고, 참고로 이 아이를 쓰실 때는 이 띠지를 빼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감싸듯이 잡고 실 가닥을 이렇게 뽑아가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실이 워낙 가늘기 때문에 살짝 뜨는 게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요. 매듭을 만들고 사슬이 하나, 둘, 그리고 한 가닥에서 짧은뜨기, 그리고 역시 한 가닥에 짧은뜨기, 지금부터는 두 가닥에 짧은뜨기를 계속해서 떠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떠주시다가 이 실 가닥이 약 10cm 정도 남았을 때 뜨기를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이 실끝의 여유를 약 10cm 정도 빠듯하게 남기고 떴을 때 약 45cm 정도 나오는데요. 살짝 짧은 느낌이 든다 하실 때는 이렇게 끈을 살짝 당겨주시면 2, 3cm 정도는 더 길이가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한 타래로 빠듯하게 하나가 나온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고리를 달아주시는데요. 자, 이 아이는 이렇게 제거해 주신 다음에 이제 이 아이를 이렇게 꿰매 주시는데요.
두세 번 정도 이렇게 감싸주시면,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매듭을 지어주신 다음에 이제 이 실끝을 숨겨주시는데 이 끈의 중심으로 바늘을 쭉 통과를 시켜주시는데요. 이 새우뜨기 끈 사이에는 바늘을 넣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커다란 통로가 있습니다. 마치 터널 같은? 그래서 이렇게 바늘을 통과를 시켜서 정리를 해주시면 이렇게 단단하게 고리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양쪽 모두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오링이 달린 핸드폰 줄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머리만 있는 아이를 구입하셨다 하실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이 아이는 구멍이 워낙 작기 때문에 돗바늘이 들락날락 통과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 아이는 할 수 없이 이렇게 일반 바느질실을 이용해서 꿰매 주시는데요. 자, 이 자수실로 뜬 아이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실 끝을 미리 정리를 해줍니다. 대충 모양을 가다듬어 주신 다음에 실 끝을 숨겨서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실을 걸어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서너 번 튼튼하게 고정을 시켜주신 다음에 이렇게 꿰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완성해 봤는데요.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봤더니 와, 정말 끈이 너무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새우뜨기는 참 매력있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수실 이 아이는 오링 없이 이렇게 걸어봤고, 아이는 최대한 이렇게 당겨서 길이를 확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아이는 이렇게 들어봤을 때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 모두 실크 같은 은은한 광택이 있기 때문에 그냥 매트한 느낌의 면사보다는 훨씬 귀티나는 그런 느낌이고요. 뭔가 이 아이들은 하나씩 걸기보다는 왠지 이렇게 컬러풀하게 왕창 걸고 싶은 느낌? 이 자체만으로도 기분이 너무 좋네요. 이 아이는 그냥 이렇게 만지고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정말 좋아지는 느낌입니다. 느낌이 좋아. 와, 이 아이는 진짜 선물에도 손색이 없을 만한 그런 고급진 느낌? Good! 자, 그럼 이 아이들을 마스크에 걸어보겠습니다. 짜잔! 이런 식으로 걸어주시면 되겠죠? 예쁘니까 다른 아이들도 걸어보겠습니다. 오호, 오, 진짜 예쁘네. <laughs> 무지갯빛 마스크 줄이 됐네요. 이 아이들도 느낌이 지금 찰랑찰랑 너무 좋은데, 아, 초록, 핑크 다 걸어버릴 테다. 짜잔! 와우! 대박! <laughs> 완전 이쁜데? <laughs> 이거 빼자. 균형이 안 맞아. 오케이. 오, 대박. 완전 짱인데요? 자, 이렇게 해서 새우뜨기를 이용한 마스크 스트랩 완성해 봤고요. 여러분, 이 아이는 꼭 떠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콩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